자, 집합 일 번. 두 개의 집합이 주어졌는데 두 개의 집합이 같은 집합이라고 했을 때 요 small a 값을 물어보는 거야. 자, 근데 다 미지수로 되어 있는데 원소 중에 하나가 요 b의 원소 중에 하나가 이라는 게 등장을 하지. 그러면 둘은 같은 거니까 이 둘 중에 하나가 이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조건을 얻을 수가 있어. 자, a 플러스 이가 이가 될 수가 있고 a제곱 빼기 이가 이가 될 수도 있겠지. 자, 그래서 각각의 a 값을 구해주면 얘는 영이고 이거 넘기는 사니까 a는 뿔마 이 해갖고 될 수 있는 a의 값은 세 가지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네 세 가지를 다 정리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a가 영일 때, a가 이일 때, a가 마이너스 이일 때. 그랬을 때 각각 집합 A와 B의 원소는 어떻게 되냐. 그래서 각각 대입해서 정리를 해주면 A가 영일 때는 집합 A는 이와 마이너스 이. 얘는 이, 육. 이렇게 나와. 자, 이일 때는 사하고 이. 대입하면 돼, 그냥. 얘는 이하고 사. 이렇게 나오고. 자, 얘는 영하고 이. 그리고 얘는 이하고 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서로 같은 집합이 요거밖에 없잖아. 그치? 그래서 답은 A는 이. 자, 이건 될 수 있는 걸 다 해갖고 실질적으로 다 대입해갖고 해봐야 된다는 얘기야. 만족시켜주는 것도 있고, 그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것도 있으니까. 자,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 자, 이 번. 아, B차 A의 모든 원소의 합이야. 그러면 B에서 지금 A를 뺐을 때 모든 원소의 합이니까 원소를 구해보면 일 겹쳐지니까 일 없애주지? 그리고 사가 없어지지? 그 없앨 수 있는 거 없단 말이야. 그 B차 A는 삼하고 오만 남아. 그 답은 팔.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전체 집합이 주어진 상태에서 A 집합은 육의 약수야. 전체 집합은 십 이하의 자연수니까 일부터 십까지고 A는 일, 이, 삼, 육 이렇게 네 개의 원소가 있겠네. 자, 그리고 B는 이, 삼, 오, 칠 이렇게 주어졌단 말이야. 그래서 다음 중 옳은 것을 알맞은 걸 골라봐라 라는 내용이니까 지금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냥 이 전체적인 그림을 살펴보는 게 좋으니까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살펴보자. 전체 집합이 있고 그 안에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어. 자, 전체 집합이 있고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있어. 자, 그랬을 때 이제 벤 다이어그램 상에 집어넣어 주면 돼. 먼저 교집합을 넣어줘야 되니까 교집합 여기서 이하고 삼 두 개가 있네. 그래서 이, 삼을 여기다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A는 이, 삼 빠지니까 남는 거 일, 육이 여기 들어가겠고, 자, B는 어, 이, 삼 빠지니까 오, 칠이 여기 들어가고, 자, 일부터 십까지 없는 거, 이제 바깥의 영역에 있으니까 어, 사, 팔, 구, 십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겠네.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보면 되는 거야. 자, 오는 둘의 교집합의 원소가 아니다. 아니지. 없잖아. 이, 삼이니까. 맞네. B 차이의 개수는 두 개다. B 차이에 오, 칠 두 개가 있잖아. 맞네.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중 합집합과 서로소인. 그러면 합집합과 서로소라는 얘기는 합집합의 원소를 갖고 있으면 안 돼. 그럼 합집합의 원소를 갖고 있으면 안 되니까 요걸로만 만들어지는 거야. 즉 사, 팔, 사고, 팔, 그 다음에 구, 십으로만 집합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지. 그럼 결국 요거, 요 네 개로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의 수 다 되는 거야. 그래서 이의 네 제곱 열여섯 개가 맞네. 그래서 얘도 맞아. 그래서 답은 오 번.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자, 그 다음. 자, 여기 어두운 부분. 어두운 부분에 해당하는 집합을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어. 그럼 얘네들은 연산을 해주면 좋긴 한데, 연산. 연산이 잘 안 될 때는 그냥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해주면 되는 거야. 확인해 주는데, 이거는 뭐야? 교하고 여가 있으니까 차집합을 뜻하잖아. 차집합. 차집합을 뜻하니까는 그냥 뭐 굳이 그림을 그리자면 네 개를 한번 다 그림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 하면 일 번부터 보면 일 번. 자, 얘잖아. 교여는 뭐야? 이거잖아. 차집합 이거. 요거를 뜻하는 거야. 그다음 이 번. 둘의 교집합과 교집합, 교집합 이거야. 얘와 B의 여집합. B의 여집합이는 바깥에 거네. 이거의 합집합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딱 봐도 답은 이 번이네. 이 번. 이거. 이 번. 그치? 그럼 나머지 것도 한번 해보자. 자, A와 B의 교집합에 지금 이거 A 교집합, B 여집합이니까 이거 뭐야? A차 B니까 차집합. 뭘 뜻하냐면 이거는 요거를 뜻하네. 요거. 삼 번은 삼 번은 요거를 뜻하네. 차집합과 A의 여집합. A 여집합이니까 이거 빼고 나머지니까 요거가 되겠네. 이 둘의 합집합이야. 이거. 됐지? 그러니까 이 영역이 아닌 거지. 요거 교집합 빼고 나머지 다 된다는 얘기야. 사 번을 보면 사 번은 결과적으로 보면 합집합, 교집합, 교여야. 그럼 합집합에서 차집합을 빼려니까 얘도 대칭 차집합이네. 이거네, 이거. 뭐야? 저거랑 똑같네.
삼 번하고 똑같은 내용이지. 사 번도. 오 번을 보면 오 번. 자, 차집합. 그러니까 A 차집합과 둘의 <clears throat> 뭐야? 얘는 드모르간을 해주면 합집합의 여집합의 뭐야? 합집합이야. 그럼 차집합이면 얘지. 합집합의 여집합이면 바깥의 것만이잖아. 이게 결국 뭐야? 이거 A 빼고 나머지라는 얘기야. 자, 물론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도 되고 이거를 연산을 우리가 이용해서 풀어도 상관은 없어. 근데 이거는 그냥 참고 삼아서 다 해준 거야. 응? 결과적으로 답은 이 번이 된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주관식 형태로 만약에 이거를 직접 나타내고 싶다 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 이것도 방법 하나를 알아두자고, 이걸. 자, 이걸 직접 나타내고 싶으면 우리가 없는 놈이 뭐야? 요 놈만 없잖아. 이거 빗금을 칠게, 이거. 그러니까 전체에서 이거 빼고 나머지란 말이야. 그러니까 전체 집합에서 뭐가 없는 거냐면 얘가 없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가 없는 거니까 아, B차 A를 빼주면 우리가 이제 어두운 색 부분의 면적이 이게, 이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는 게 나온단 말이지. 근데 이거는 결국 전체 집합에서 B차 A를 뺀 거니까 우리가 이와 같은 성질이 있지. 자, A의 여집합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전체에서 A를 뺀 거라고. 그러면 이거에서 A를 뺀 거게 A의 여집합이니까 전체에서 이거를 뺐으니까 얘는 결국 B차 A의 여집합이 될 거라고. 그리고 요 합차집합은 뭘로 바뀌냐면 B교 A여 이렇게 바뀌잖아. 그거의 여집합이 되는 거지. 그리고 이 드모르간 적용을 해주면 A 여집합 되고 이거 합집합으로 바뀌고, 아, A는 없어지는구나. 없어지고 B의 여집합. 그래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거 보면 돼. 그 다음 오 번. 전체 집합은 십 이하의 자연수고 A 집합 나왔고 B 집합이 나왔을 때 요거의 모든 원소의 합을 물어봤어. 그럼 요거를 풀어보면 이제 연산으로 바꿔야 되니까 교집합은, 아, 차집합은 교여로 바뀐단 말이야. 얘를 정리해보면 B의 여집합, 교집합, A의 여집합의 여집합 이렇게 바뀔 거라고. 그럼 이거 여집합, 여집합 하면은 그냥 그 집합 되니까 결국 순서 바꿔서 위치를 바꿔서 A, 교, B의 여가 되는 거야. 아, 결국 얘는 뭐야? A차 B를 뜻하는 거지. 그랬을 때 A에서 B를 뺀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이제 A차 B. 그러면 지금 일 없어지지? 그리고 삼 없어지지? 어, 나머지는 없어질 게 없다고. 남는 것은 결국 뭐다? 이하고 육이다 라는 거지. 그래서 원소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답은 팔.